할렐루야. 음, 오늘 어버이날, 어버이 주일 맞이해서 여러분, 예배드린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영상을 보고 이 분 삼십 초짜리 영상을 하나 보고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채라고 하는 시인이 쓴 아버지의 눈물이란 시를 방송인 오미희 씨가 낭독한 영상입니다.
남자로 태어나 한평생 멋지게 살고 싶었다. 옳은 것은 옳다 말하고 그른 것은 그르다 말하며 떳떳하게 정의롭게 사나이답게 보란듯이 살고 싶었다. 남자보다 강한 것이 아버지라 했던가. 나 하나만을 의지하며 살아온 아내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자식을 위해 나쁜 것을 나쁘다고 말하지 못하고 아닌 것을 아니라고 말하지 못하는 것이 세상살이더라. 변변한 옷 한 벌 없어도 번듯한 집 한 채 없어도 내 몸 같은 아내와 금쪽 같은 자식을 위해 이 한 몸 던질 각오로 살아온 세월. 애당초 사치스런 자존심은 버린 지는 오래구나. 하늘을 보면 생각이 많고 땅을 보면 마음이 복잡한 것은 누가 건네준 짐도 아니건만 바위보다 무거운, 무겁다 한들 내려놓을 수도 없는, 힘들다 한들 마다할 수도 없는 짐을 진 까닭이다. 그래서 아버지는 울어도 소리가 없고 소리가 없으니 목이 메일 수밖에. 용기를 잃은 것도 열정이 사라진 것도 아니건만 쉬운 일보다 어려운 일이 더 많아 살아가는 일은 버겁고 무엇 하나 만만치 않아도 책임이라는 말로 인내를 배우고 도리라는 말로 노릇을 다할 뿐이다. 그래서 아버지는 울어도 눈물이 없고 눈물이 없으니 가슴으로 울 수밖에. 아버지가 되어본 사람은 안다. 아버지는 고달프고 고독한 사람이라는 것을. 아버지는 가정을 지키는 수호신이기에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약해서도 울어서도 안 되는 것을. 그래서 아버지는 혼자서 운다. 아무도 몰래 혼자서 운다.
하늘만 알고 아버지만 아는 세상의 모든 아버지들께 감사드립니다.
느낌이 어떠셨습니까? 특별히 여기 계신 남자분들, 이제 아버지라고 부름받는 여러분들, 또한 아버지가 되실 분들, 아마 마음이 뭉클했을 겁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저는 이 어버이 주일 설교가 참 제일 부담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저에게 하는 제 설교 같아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유명한 탕자의 비유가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워낙 이거 유명한 비유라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못된 자식을 보고 탕자 자식이라고 할 정도로 다 알려진 비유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두 아들이 있었고 두 번째 아들이, 둘째 아들이 무슨 일인지 아버지에게 반항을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죽기도 전에 유산을 달라고 합니다. 어찌된 일인지 아버지는 그 유산을 다 줍니다. 군소리 없이 줍니다. 뭐 예측한 대로 둘째 아들은 그 유산을 가지고 나가서 다 탕진하고 돌아옵니다. 나중에는 돼지와 함께 있는 것도 모자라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이미 알고 있어요. 문을 열어놓고 아들을 기다립니다. 아들이 저 먼지 보입니다. 버선발로 뛰어나가 아들을 영접하고 입맞춥니다. 거기 성경은 생략된 게 하나 있어요. 전 이걸 이렇게 괄호치고 이렇게 해야 합니다. 아버지는 탕자를 부둥켜 안고 울었을 겁니다. 너 고생했지. 내가 이럴 줄 알았다만 아무리 말로 설명해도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고생할 길을 놔두었단다. 그리고 아마 허리를 안고 함께 울었을 겁니다. 탕자는 고생한 옛날 기억이 나서 울고, 아버지를 두려워했던 것 때문에 울고, 아버지는 자녀가 나가서 수많은 고생한 걸 생각하고 울었을 겁니다. 전 그 탕자의 비유의 아버지의 울음이 신약의 아버지 울음이라면 구약의 아버지 울음이 오늘 본문입니다. 다윗의 울음이에요. 울음이 아니라 전 통곡이라고 표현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느낌이 울음이 아니에요. 통곡이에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하고 웁니다.
본문은 다윗 왕이 하나님이 제일 사랑하신 사람이 다윗이거든요. 성경에 예수 이름 이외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이름이 다윗이에요. 그만큼 사랑하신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다윗 가정에 별로 좋지 않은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은 다윗이지만 이 다윗의 집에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큰아들 암논이란 아들이 있었는데 뭐 이 옛날에는 뭐 여자 관계 복잡하잖아요. 아, 아버지 하나에 엄마들이 서너 명 있잖아요. 다윗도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암논이란 큰아들이 이제 압살롬의 누이 동생, 어떻게 말하면 이복 사촌 여동생을 겁탈합니다. 압살롬이 자기 동생이 겁탈당한 걸 보고 화가 납니다. 그래서 형을 죽여요. 어떻게 보면 사촌과 일한 일들이 형을 죽입니다. 그러니 가만히 있겠어요, 왕이. 그러니까 죽음을 생각하고 이 압살롬이 셋째 아들이었는데 제일 다윗 왕의 아들 중에 잘난 아들이에요. 똑똑한 아들, 실력 있고 잘생긴 아들이에요. 성경은 이거 이렇게 표현합니다. 잘생겼다는 말은 없어요. 그런데 뭐로 비유하냐면 머리털이 좋아 이뻤어요. 머리가 치렁치렁. 예루살렘, 예루살렘 여자들이 다 그 머리를 좋아했던 그 머리. 그 압살롬이 형 암논을 쳐 죽이고 그리고 도망갑니다. 이 년을 외국을 떠돌았습니다. 그러다가 다윗 왕의 심복 중에 심복 요압 왕이 보니, 요압 장군이 보니까 다윗이 도망간 아들이지만 그 다윗을 사랑해요. 저 압살롬을 사랑하고 그리워합니다. 그걸 알고 돌아오게 합니다. 귀국하게 하고. 그런데 여기도 문제가 생겨요. 압살롬이 귀국해서 다시 돌아왔지만 다윗은 마음이 풀리지 않아. 마음 속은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겉모습은 왕이기 때문에 함부로 그립다는 말을 못합니다. 이 년 동안 왕래를 안 해요. 아들이 분명 귀국을 했어요. 그런데 마음이 안 풀립니다. 사 년 지난 뒤에 그것도 요압, 요압이 다리를 놔서 외교적으로 만납니다. 그리고 사 년 동안 압살롬은 세자 신분으로, 그리고 백성들 마음을 어떻게 말, 어떻게 말하면 이제 원래 우리식으로 말하면 그 백성들 마음을 쏙 빼놓는 그런 포퓰리즘 정책을 해서 마음을 다 사로잡습니다. 그리고 나서 반역을 일으킵니다. 자칭 왕이라고 선언하고 나라의 왕이 됩니다. 그러니 아버지 왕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결국 다윗은 쫓겨갑니다. 쫓겨가고 금방은 압살롬 왕 된 것처럼 여겨져요. 그런데 나라가 그렇게 쉽게 왕이 되나요? 다윗 왕 편에서 있는 장로들이 더 많아요. 전쟁이 벌어집니다. 결국 압살롬은 죽임을 당해요. 오늘 본문은 그 상황을 얘기합니다. 전쟁 중에 다윗이 도망갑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압살롬 그 대적을 쳐 죽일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도망간 이유가 있어요. 내 아들이잖아요. 여기서 내가 아버지 아들을 죽이면 아들 죽이는 아버지밖에 더 되겠어요. 알면서 도망갑니다. 시므이 같은 아주 못된 신하가 저주를 합니다. 다윗을, 도망가는 다윗을 저주합니다. 다 묵묵히 듣고 도망갑니다. 그리고 전쟁 중에 일어난 일, 전 도망가고 있는 다윗에게 이제 비보가 들리는 거예요. 이 전쟁 다윗 우리가 이겼습니다. 근데 다윗은 오늘 본문에 보면 전쟁 이기고 지고 관심이 없어요. 한 가지만 물어요. 젊은 내 아들 압살롬 살아있냐? 살아있냐? 근데 비보가 들어오죠. 압살롬 죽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오늘 본문에 통곡하는 거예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하고 우는 게 오늘 본문이에요. 전 이 본문을 통하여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오늘 본문에 다윗이 통곡하는 첫 번째 이유는 아들이 반역을 했지만 그 반역이 자기의 죄의 대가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우는 거예요. 팩트는, 역사는, 사람들은 다 압살롬이 배반했다고, 압살롬이 반역을 했다고, 그래서 자칭 왕이 됐다고 평가를 합니다. 그게 팩트예요. 그런데 팩트 아래에 있는 영적 사실은 다윗은 많아요. 다윗이 젊은 시절 한참 혈기왕성할 때 가장 충, 용맹스러운 자기 신하였던 우리아 장군의 부인을 간음을 했잖아요. 남편은 우리아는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하고 있는데, 물론 역사의 역사의 뒤안길을 보면 우리아의 아내가 유혹했다는 것도 맞아요. 어쨌든 그랬든 저랬든 간에 장군의 부인을 간음을 합니다. 그, 그 여자와 다윗만 아는 것처럼 얘기하고 쫙 수면 아래 가라앉힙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서. 하나님은 아시지요. 어느 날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을 책망합니다. 당신 그럴 수가 있냐고, 죄를 졌다고.
그래서 회개를 하지요. 물론 거기 중간에 제가 뺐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이걸 숨기려고 어떡합니까? 우리아를 더 적진 깊이 들어가게 명령을 해라. 그래서 우리아를 죽여버립니다. 간음죄, 살인교사죄를 졌어요. 거기다 업무 방해도 졌어요. 많은 죄를 진 거예요. 덮어진 줄 알았어요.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하여 다윗에게 와서 책망을 합니다. 그리고 죄의 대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가문에서 칼이 떠나지 않을 거다. 전쟁이 계속될 거라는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 가문에서. 그러니까 아들이 반역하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거기다가 어떻게 합니까? 너는 모르는 사이에 간음을 했지만 네 부인들은 백주의 겁탈당하게 될 거다. 압살롬과 그 부하들이요, 자기 엄마 뻘이 사실은 다윗의 후궁이니까 백주의 겁탈을 합니다. 오늘 본문도 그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팩트는 압살롬이 반역을 했지만 다윗은 알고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과거에 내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지고 있구나. 이걸 깨닫고 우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을 깨닫고 그리고 어떻게 얘기할 수가 없으니까 과거에 후회를 하고 우고 통곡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부모들은 분명히 자녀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그런데 그 잘못을 비는 건 우리 부모들이었어요. 어린이집을 오래 했기 때문에 알거든요. 어린이집 있다 보면 별일 다 했습니다. 애들이 꼬집기도 하고 물기도 하고 뭐 할퀴기도 하고 싸우기도 합니다. 그럼 여러분, 할키, 할킴 받은 그리고 맞은 엄마 아빠에게 때리고 할킨 엄마 아빠가 와서 얼마나 사정을 하는지 몰라요. 분명히 자녀가 잘못했어요. 근데 사죄는 누가 해요? 부모가 하는 거예요. 내가 잘못 키웠다. 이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여기까지 오는 동안, 우리가 이렇게 그래도 살 수 있도록 하는 동안 우리 부모가 어른들에게, 상처받은 사람에게 얼마나 많이 머리를 조아렸고 그리고 용서를 구했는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은 죄로 하여 책망하려 하실 때에 옆에 예수님이 얼마나 내 대신 하나님께 사죄했는지 용서를 구했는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죄를 하나님께 아뢰했던 거예요. 하나님, 이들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아버지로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던 걸 기억해야 됩니다. 다윗은 통곡합니다. 내가 예전에 과거에 내가 지은 죄가 있는데 그 지은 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구나. 두 번째로 오늘 다윗은 통곡하는 두 번째 이유는 아들을 용서하지 못한 것에 대한 통곡입니다. 압살롬이 형 암논을 쳐 죽이고 외국에서 도망갈 때에 모압, 모압 장군이 추천해서 압살롬을 고국으로 돌아오게 합니다. 그러면 이 년이 지났으니까 다윗도 마음을 열고, 야, 이제부터 이제 다 용서했으니까 이제 너, 너는 이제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니까 이제 잘 준비해라. 그럼 얼마나 좋았겠어요. 마음이 풀리지 않은 다윗은 나가서 영접도 안 합니다. 아들이 온 건 아는데, 그리고 사 년이 지났어요. 왕 내지 않아요. 나중에 아, 이 암몬 장군이 아, 다윗의 마음을 아니까 어떻게 어떻게 연결해가지고 다윗을 불러내서 다윗 왕과 이 압살롬을 화해시킵니다. 근데 그건 공적인 화해였어요. 한 번 얼굴만 딱 맞댄 것밖에 없어요. 아버지로 자녀를 용서하지 않았어요. 그러니 압살롬 마음이 어떻겠어요? 사실은 역사를 보면 앞으로 왕 될 사람은 압살롬밖에, 압살롬 일 순위였어요. 세자였어요. 조금만 기다리면 될 텐데 그걸 못 기다렸다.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 인정받지 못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반역을 하고 스스로 왕이 되는 거예요. 자, 다윗은 지금 그 압살롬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저 마음속에 있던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그때 압살롬이 돌아왔을 때 가서 용서해 줬더라면, 가서 네 잘못을 내가 기억하지 않, 않겠다고, 이제 넌 내 아들이라고, 이제 앞으로 왕이 될 아들이라고 용서했다면 저렇게 반역하지 않았을 텐데. 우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죽을 때 제일 많이 후회하는 것은 돈을 더 못 벌었다는 거 후회하지 않습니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지 못했던 거 후회하지 않습니다. 후회하지 않은 건 딱 한 가지예요. 용서하지 못한 것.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하지, 사랑한다는 말을 하지 못한 것. 그것 때문에 후회한다고 그럽니다. 오늘 다윗은 아들이 죽고 나서 후회합니다. 그때 내가 용서했더라면, 그때 내가 받아들였더라면 저 아들이 저렇게 반역하지 않았을 텐데, 그럼 이, 이 죽음도 없었을 텐데. 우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은 화산 깊은 곳에 마그마처럼 끓고 있다. 늘 뜨겁게 사랑에 끓고 있지만 쉽게 밖으로 나오진 못한다. 오히려 그 뜨거움은 가정을 늘 온, 온온하게 따뜻한 온기로 덮여줄 뿐이다. 이런 글이 있습니다. 아버지 사랑이 그 분노로 나오면 큰일 나지. 나오진 못합니다. 그러나 그 온기로 가정이 따뜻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이 가장 상처를 많이 줘요. 사실은 밖에 있는 사람은 상처 주는 걸 잊어버려요. 근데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상처 준 걸 잊어버리지 못해요. 아마 여러분 부모들이 여러분에게 상처 준 것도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도 부모에게 상처 준 게 있었을 거예요. 하지 말아야 될 말한 것들, 하지 말아야 될 행동한 것들이 있었을 거예요. 아직 시간이 있을 때 서로 용서하십시오. 기억나는 대로 용서하십시오. 고슴도치는 가까이 하려 하면 가까이 할수록 서로 가시에 찔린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있다고 그래요. 이걸 이제 사회적 거리라고 표현하죠. 사회학에서는. 그죠? 근데 가정은 가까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부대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 문제가 많이 생겨요. 혹시 여러분 용서하지 못한 것 있으면 용서하십시오. 그 마음이 없으면 용서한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용서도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이가 별로 좋지 않은 부모, 아, 아버지와 아들이 있었습니다. 날마다 싸워요, 아버지와 아들이. 그래서 보다 못한 어머니가 지혜자를 찾아가서 지혜를 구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아버지와 이 아들이 화해하겠냐고, 잘 살 수 있겠냐고. 그래서 이제 지혜자가 아들을 불러 얘기합니다. 야, 너 아버지에게 제일 싫은 게 뭐냐? 예, 아버지는요, 시도 때도 없이 저한테 이렇게 꿀밤을 줘요. 아주 죽겠어요. 아주 인격적인 모독을 당하는 것 같으면 싫어요. 아, 어린애도 아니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기분 나빠요. 아버지를 불러서 아버지, 너는 자녀에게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냐? 예, 저는요, 예쁘다고 좋아할 때마다 꿀밤을 줘요. 그랬더랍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사랑의 방법이 다른 거예요. 커뮤니케이션이 다른 거예요. 아버지는 사랑한다고 꿀밤을 주는데 자녀에게 제일 싫은 거예요. 그런 경우가 참 많아요.
이어령 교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버지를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 아버지를 연상하게 된다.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니까. 가족이란 혈연 집단의 리더는 그 가정의 가치와 그 가치의 질서와 사랑을 지켜준 울타리와 같다. 아버지가 흔들리면 가정이 흔들 수밖에 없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 아버지라고 여길 때 그 이미지들이 있지요. 이미지는 여러분, 여러분 아버지의 이미지와 거의 겹쳐진 거예요. 아버지가 사랑이 많은 아버지는 하나님의 사랑의 아버지예요. 그러나 아버지가 막 완고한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면 완고한 하나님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만들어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신분석학자 프로이드 이런 말을 합니다. 운명이란 아버지의 상이 나중에 투영된 것에 불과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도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 한마디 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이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아버님이 어머님이 살아계실 때, 아직 이성이 있을 때 만날 수 있다면 우리의 불효와 우리의 잘못한 걸 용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친한 목사님 한 분 계신데 어머님이 그 치매 요양원에 계세요. 갔다 올 때마다 마음이 우울해요. 갔다 올 때마다. 본인도 못 알아본대요. 하신 말씀이에요. 내가 좀 그분이 엄마가 좀 이성이 있었을 때에 사랑한다고 했을 걸. 그리고 내가 용서를 구할 걸. 여러분, 이제 늦지 않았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오늘 다윗 왕의 마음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마음이 심히 아파, 이런 구절도 있고요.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해 죽었으면 좋았을 뻔했다라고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들의 생명을 지켜주지 못한 것에 대한 통곡입니다. 여러분, 부모들은 알아요. 자녀가 아플 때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았을 뻔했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제가 몸이 많이 약했어요. 지금도 별 건강한 편 아니지만, 예? 늘 열, 편도가 나쁘게 늘 열이 펄펄 나요. 예, 웬만한 열은 지금 다 견뎌내고 있는데 제가 막 누워서 끙끙 앓고 있으면 전 또 특징 하도 알아가지고 아프단 말을 잘 안 해요. 사모님이 늘 그것 때문에 저한테 불평이지만 그래서 저희 어머님이 저한테 막 옛날에 약도 없었잖아요. 이렇게 머리에다가 이렇게 뭐 물수건을 바꿔주면서 밤새 저거 안 치워 하면서 늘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하나님, 제가 차라리 아프면 좋겠어요. 차라리 제가. 이 아버지, 어머니 마음이거든요. 그때서야 내가 이제 부모가 돼서야 아, 부모의 마음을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압살롬이 비록 세자고 왕자지만 반역을 했으니 죽어야 마땅해요. 그죠? 그런데 다윗이 생각합니다. 내가 조금 더 일찍이 깨달았더라면 이 정도 상황은 안 될 줄 있었을 텐데. 암몬이 누이, 누이 동생을 겁탈했을 때 데려다가 호통을 냈더라면 그 암몬이 죽임당하지 않았을 텐데. 또 압살롬이 이렇게 어? 막 마음에 웅어리진 걸 갖고 있을 때 내가 불러서 화해 주었더라면 괜찮았을 텐데. 내가 아들 둘을 죽였구나. 안, 안타까움이 있는 거예요. 절절한 후회가 오늘 울음으로 터지는 겁니다. 내 아들 압살롬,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죽었으면 좋았을 뻔했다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낮은 울타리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아주 유명한 월터 발, 반게니라고 하는 작가에게 매튜라고 하는 아들이 있었답니다. 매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워낙 만화를 좋아해서 이 그 도, 도, 도서관에만 가면 만화만 열심히 읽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너무 좋은 나머지 읽던 만화를 가지고 그냥 오는 거예요. 훔쳐오는 거죠. 아버지가 그걸 알고 혼을 냅니다. 매튜야, 그건 네 게 아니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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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서관 거야. 가지고 오면 안 돼. 혼을 냈습니다. 근데 또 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꾸 훔쳐오는 거예요. 안 됐겠어요. 그래서 매를 들어서 혼을 냈습니다. 아주 많이 때렸어요. 그 다음부터 만화책을 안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제 됐다 생각을 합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매튜에게 물었습니다. 매튜야, 그때 아빠가 너 때릴 때 많이 아팠지? 매튜가 말합니다. 아니요. 아빠가 그때 나를 때릴 때 나는 별로 아프지 않았습니다. 어? 나는 네가 엄마, 아빠가 매를 댄 것 때문에 네가 아파서 더 이상 안 훔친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에요. 저는 아파서 운 게 아니고 그날 아버지의 눈물을 보았어요.
더 이상 아버지의 마음을 슬프게 하지 말아야 했다는 생각으로 제 버릇을 고쳤습니다. 라고 하는 실화가 써 있었습니다. 아버지 눈물이에요. 여러분, 결론을 맺습니다. 이미 우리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어버이를 생각할 때 우리 어버이는 안 계실 때가 많아요. 이미 돌아가셨어요. 어떻게 할 수 없는 때가 많아요. 또 우리 자녀들이 이런 설교를 듣고 아이 어버이를 잘했으면 좋겠다는 말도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 근데 여러분, 우리에겐 영원한 우리 어버이 하나님 아버지가 계세요. 하나님 아버지를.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내 대신 내 죄를 지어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분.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하고, 혹시 우리 어버이가 계시다면 더 잊지 말고 늦지 않게 사랑과 은혜를 고백하는 귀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